야구가 없어서 너무 심심했던 야구 팬들을 위한 야구 세계인의 축제 더블유비씨가 이제 곧 시작을 하죠. 그리고 지금 새벽에 찍고 있는 저는 이월 이십일 요 한 시에 경, 한 시에 열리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과 삼성 라이온즈의 요 평가전 요 경기를 입중계를 할 건데요. 라인업이 공개가 되어서 너무너무나 더 재밌습니다. 삼성의 이 올 한 해 시즌 농사도 요 라인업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요 국가대표팀 이 선수들도 안현민, 뭐 김도영, 아 신민재, 뭐 너무너무나 재미있는 선수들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라인업이 여기 지금 이 영상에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요 라인업을 보면서 국가대표팀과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의 선수들 더욱더 재미있게 경기를 볼 수 있는 그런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뜨거운 뉴스는 안현민 선수예요. 왜냐? 케이비오 이십삼 세 거포향한 미국의 관심이 이 정도로 뜨겁나? 한국의 더블유비씨 키 플레이어 한 명이 바로 안현민 선수입니다. 이십 팀, 이십 개 팀 중 한국의 키 플레이어로 뽑힌 주인공은 바로 케이티 위즈의 신인왕 거포 근육맨 안현민. 그러니까 한국 중에 키 플레이어가 누구냐? 안현민 너다! 딱 뭐 김도영도 아니고 안현민이라고 딱 나왔어요. 그러면서 한 명 꼽았는데 딱 그게 안현민입니다. 자, 메이저리그에서 뛰고 있는 이정후, 김혜성, 그리고 과거 빅리그에서 활약하며 사이영상 정말 아쉽죠. 최종 후보에 두 차례나 이름을 올린 류현진이 뭐 자책점 일 위는 했었죠. 그리고 한국 대표팀에서는 가장 유명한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다. 그렇지만 안현민이 한국의 키 플레이어일 가능성이 가장 크다. 앞서 그의 인상적인 체격에 관해 언급한 적이 있듯이 안현민은 이 마이크 트라웃 때문인 것 같아. 마이크 트라웃하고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비슷하거든요. 겁, 퉁, 이게 약간 근육맨 스타일. 그리고 나이도 이제 스물두 살에 불과하다. 자, 그러면서 안현민은 지난 시즌 케이비오 리그에서 사백팔십이 차례 타석에 등장해 타율 삼 할 삼 푼 사 리, 출루율 사 할 사 푼 팔 리, 장타율 오 할 칠 푼, 홈런 스물두 개의 성적과 우측 외야를 지켰다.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가지고 신인왕 및 외야수 및 외야수 골든글러브를 이제 품에 안았죠. 그러면서 여기서 그친 게 아니라 일본 도쿄돔에서 펼친 일본 대표팀과 두 차례 평가전에서 육 타수 이 안타인데 이 홈런, 거기에 삼 타점, 삼 볼넷이 더 그렇죠. 그러니까 싹, 그러니까 안현민 너무 홈런 치니까 이제 볼넷도 막 많이 준 거죠. 그러면서 케이베이스볼 일 차전에서는 사 회 모리우라 다이스케를 상대로 우중간 담장을 넘어가는 선제 투런포 작렬. 그 다음에 이 차전에서는 한국이 오 대 칠로 뒤진 팔 회 말 일 사 주저 없는 상황에서 다카하시 히로토의 사 구째 속구를 공략, 좌측 담장을 넘어가는 솔로 아치. 그러니까 우측 좌측 다 넘겼네요.
그러면서 칠 대 칠 무승부, 김주원의 동점 솔로 홈런까지 정말 안현민은 종횡무진 활약을 이어갔어요. 한국은 이번 wbc 대회에서 좋은 성적과 함께 야구 흥행을 이어가겠다는 각오다. 자, 부상자는 많지만 그래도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조별리그는 삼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일본 도쿄돔에서 열려요. 삼월 이일 한신 타이거즈와의 평가전을 치른 뒤 삼 일 뒤에는 오릭스 버팔로스와의 평가전을 소화하고 휴식 후 오일 오후 일곱 시에 체코와 일 차전에 임하고 하루 휴식을 취한 대표팀은 칠 일 오후 일곱 시 운명의 한일전인데 이제는 한일전은 좀 버립시다. 부상자도 너무 많으니까. 그 다음날 정오에 팔 일에 대만과, 여기가 운명의 대만전이죠. 이제는. 아, 이게 슬픕니다. 운명의 한일전이 돼야 되는데. 그러면서 사실상 대만과의 경기에서 한국의 이 라운드 진출 여부가 가려질 전망! 그리고 구 일에는 오후 일곱 시에 호주를 상대로 일 라운드 최종전인데요. 자, 일단 일본은 뭐 오타니 쇼헤이, 야마모토 요시노부 미쳤죠? 그런데 일본에서의 그 키 플레이어는 요렇게 곤도 선수라고, 곤도 겐스케라고 뽑았어요. 왜냐면 이제 대형 선수보다는 이런 거고, 그리고 이제 조 이 위 대만에서는 이제 투수 쉬러시 선수가 키 플레이어로 이름을 올렸다. 소프트뱅크 일본에서 뛰고 있으니까. 그 다음에 호주에서는 엘지 트윈스의 아시아 쿼터 투수인 라클란 웰스가 주목할 만한 선수로 어, 선정됐다. 기분이 좋으네요. 자, 그러면서 대표팀 라인업부터 가죠. 자, 일 루 신민재 이 루수, 이 번 안현민 우익수, 삼 번 김도영 지명타자, 사 번 노시환 일 루수. 자, 나 이거 한글 너무 구자욱 치면 계속 구자국으로 되는데 저 이거 한글 이거 좀 변경 좀 해주세요. 그래서 구자국이 지명타자. 근데 이제 연습 경기라 상무에서 수비를 좀 도와주나 봐요. 부상당하면 안 되니까. 그 다음에 육 번 박동원이 포수, 칠 번 문현빈이 좌익수, 팔 번 김주원이 유격수, 구 번 박해민이 중견수. 그래서 엘지 선수가 신민재, 박동원, 박해민 세 명. 그 다음에 한화도 이제 노시환, 그 다음에 문현빈 두 명, 그 다음에 케이티 한 명, 기아 한 명, 그 다음에 삼성도 구자욱 한 명, 그 다음에 이렇게 김주원, 엔씨도 한 명, 이렇게 해서 아주 각 팀별로 재미가 있을 수밖에 없는. 근데 뭐 이 선수들이 쭉 다치는 건 아니고 중간에 분명히 또 교체가 되겠죠. 그러니까 케이비오 리그 모든 팬들의 축제가 될 수가 있겠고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꿈꿔왔던 요 라인업, 안현민, 요 이오 안현민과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팔십이 점 칠은 뭐, 백팔십이 뭐냐 이거 진짜. 자, 안현민 무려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팔십이, 오피에스 일 점 영일팔, 이오 안현민, 거기에 뭐 김주원, 대박 김주원도 있고, 뭐 이게 삼성의 김성윤도 <laughs> 대박인데 이제 삼성 대표팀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뭐 노시환 선수는 삼 루가 아니라 일 루로 뛴 거, 그리고 박, 국가대표 포수 박동원도 있고, 그러니까 뛸 만한 선수, 거기에 이사 김도영.
더블유에이알이 팔 점 오구 괴물이네요. 일 점 영육칠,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무려 백칠십이 점 오. 이런 두 선수가 이렇게 함께 한다는 거. 그리고 구자욱 선수도 차, 자 이렇게 어쨌든 송성문 선수 부상으로 아쉽지만 이런 대박 라인업을 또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런 게 더블유비씨의 또 묘미 아니겠어요? 그리고 삼성도 또 재밌습니다. 사실상 굉장히 주전급 선수들이 많이 포진돼 있어요. 중견수 김지찬, 우익수 김성윤, 사 번 타자 일루수 디아즈, 아이고 오타했어요. 근데 이루수 심재훈이 눈에 들어오죠. 오 번 타자 박세혁, 그리고 육 번 타자 삼 루수 류지혁. 그러니까 박세혁 선수 일단 뭐 강민호 선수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지명타자 이성규, 그 다음에 팔 번 타자 좌익수 함수, 구 번 타자 유격수 이해승인데 저는 심재훈 선수와 함수호 선수가 좀 눈에 들어옵니다. 이 선수들이 끝까지 캠프에 남아있는 것도 그런데 요 선수들을 삼성의 이 마지막 어찌 보면은 세대 교체의 퍼즐로 좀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요. 자, 실제로 뭐 이루수, 이십육 시즌에 이루수는 누가 보냐? 그러면 김재상이 보냐, 심재훈이 보냐. 근데 김재상이 저번에 삼 루를 봤거든요. 그래서 어? 김재상 이 루 아니었나? 뭐 이런 생각. 그래서 류지혁 선수가 뭐 이제 이 루가 될 텐데 그거를 김재상과 심재훈이 이렇게 나눠갔는데 심재훈을 지금 계속 어떻게 보면은 박진만 감독님이 꽤 높이 평가하면서 밀어붙이고 있는 느낌이죠. 사실 뭐 일 군 기록 그렇게 좋지 않았고 퓨처스 성적도 안 좋았는데 이 라운드 십삼 순위로 뽑았잖아요. 이 선수 삼성에서 대놓고 우리 이루수, 미래 이루수 자원이다 뽑고 있고, 이 선수 몸이 그냥 아주 훈련하는 영상이 삼튜브에서 볼 때마다 대박이거든요. 그래서 이 선수가 과연 어느 정도 모습 보여줄지도 굉장히 삼성 팬들에게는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요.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도 찍었어요. 함수호 심재훈 이 년차 아기사자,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한 두 선수거든요. 그러면서 이 선수들이 실제로 라인업에 이렇게 함수호 선수도 있어요. 일 군 성적, 뭐 이 군 성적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삼성이 기대하는 그런 선수인들 만큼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기대되는데요. 그래서 더블유비씨 요 일 차전 평가전은 삼성 팬들도 되게 재미있고 또 다른 뭐 저도 엘지 팬 너무 재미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. 입중계를 하니까 함께 해주실 분들 또 함께 해주시면 또 같이 재미있게 즐겁게 입중계 보면서 각자의 팬도 응원하고 야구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더블유비씨 중계가 드디어 시작되는 만큼 오래 기다렸던 <laughs> 야구 팬들 드디어 경기다운 화끈한 경기 볼 수 있어서 너무 신이 나는데요. 여러분들의 의견도 궁금하니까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열두 시 반에 입중계를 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내일 볼 수 있는 분들은 내일 봬요. 감사합니다.